자, 이번에는요, 트로트를 이제 어떻게 추는지 물어봤는데, 제가 어제도 무도장 갔지만 정말 사람이 많아가지고 트로트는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해봐야 의미가 없어요. 이거 괜히, 예, 이거 의미가 없다고. 사람 많은 데서 이렇게 걸어가고 의미가 없어요, 진짜. 그래서 네, 지루박을 추다가, 트로트 때 지루박을 추다가 그나마 트로트나 블루스 때는 손님들이 빠져. 지루박 끝나면, 음악이 끝나면 트로트 나오나 블루스 나오나 손님이 빠지고, 그래서 공간이 좀 확보가 돼요. 그러면은 지루박으로 추다가 이제 트로트 들어가는 거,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사랑이요 이름은 예수님 알파벳 약자 예수님 죽사람 사라진 사랑 이 세상 참 그 이름 알 수가 없어요. 내 영혼까지 사랑하고 간 사람, 내 전부를 사랑하고 간 사람 잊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찾을 수도 없었어요. 그러나 꼭 한번 만나야 할 사람 성함은
자, 여기서 트로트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트로트로 딱 들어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르박 추다가 남자가 브레이크 걸어가지고 그게 기술이에요. 이렇게 트로트 들어가는 거야. 왜냐면 이제 중간에 좀 빠졌거든. 자, 기초만 자리가 많으니 없으니까 요만큼만 올게요. 요만큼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또 갈까 또 뒤로 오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뒤에 공간이 있는 거 눈치채면은 이렇게 자, 부딪힐 것 같으니까 그만 돌아주고 이런 식으로. 자, 다시 지르박으로 한번 들어가고 싶어졌어. 그럼 여기서 당겨서 밀어놓고 지르박 이렇게 지르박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르박으로 치다가 이렇게 이렇게 다시 트로트 들어가고 싶었어. 그러면 탁 막는 거야. 그러면 다시 또 이렇게 트로트. 그래서 남성이 앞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끝내는 거야.